입력 2018.30 22시 1분 스포츠조선닷컴 정안지 기자 2018 MBC 연기대상 허준호가 드라마 PD가 뽑은 올해의 연기자 상을 수상했다. 30일 오후 MBC 미디어센터 공개홀에서 2018 MBC 연기대상이 김용만과 서현의 진행으로 개최됐다. 이날 허준호는 이리와 안아줘에서 열연을 펼치며 드라마 PD가 뽑은 올해의 연기자 상을 수상했다. 그는 감사하다. 후보에 올랐다고 해서 기대하고 있었는데 감사하다며 감독님들이 주신 상이라 더 감사하다고 감사 인사를 건넸다. 이어 그는 이리와 안아줘 팀 고생 많이 했다. 정말 재미있게 잘했다. 힘든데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할 수 있게끔 해주셔서 감독님, 이하 이리와 안아줘 팀에게 이 상 드린다며 감사하다. 우리 식구들에게도 감사하다고 덧붙였다. 한편 2018 MBC 연기대상 대상은 드라마 PD, 시청자위원회, 평론가 및 기자들의 심사와 시청자들의 투표를 종합해 선정한다. 2018 MBC 연기대상 대상 후보에는 김선아, 붉은 달 푸른 획, 소지섭, 내 뒤에 테리우스, 신하균, 나쁜 형사, 이효리, 숨바꼭질, 정재영, 권범남녀, 채시라, 이별이 떠났다 등 총 6명이 이름을 올렸다. 안지 85 스포츠 커슨.com 30만원대 고려천홍 삼진했고 46,000원 판매 100세트 안정 홀로 생존. 쓰나미로 동료 잃은 가수 성탄절 연금으로 673억 벌어들인 연예인 차유람.